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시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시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요 예요. 함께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요. 오늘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아빠 엄마가 나 때문에 기뻐하시는 모습을 본 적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어버이날 카네이션을 만들어서 드릴 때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말할 때 엄마 아빠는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나를 사랑하시는 엄마 아빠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대한 대답으로 아빠 엄마를 사랑한다면 엄마 아빠는 기뻐요. 하하호호 우리 집에서 웃음소리가 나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나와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믿음이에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은 모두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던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크게 기뻐하시고 칭찬하셨어요. 지금부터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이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우리가 첫 번째로 만나볼 믿음의 사람은 아벨이에요. 이 사람들은 형과 동생이에요. 이 사람이 형 가인, 이 사람이 동생 아벨이에요. 가인도 아벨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가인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내 생각대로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는데 뭐 살아계신지 아닌지 알게 뭐야? 하지만 아벨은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 그대로 믿음의 예배를 드렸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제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지만 아벨이 드린 믿음의 예배는 기쁘게 받으셨어요. 아벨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러주셨어요. 다음으로 만나볼 믿음의 사람은 에녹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죽어야 하늘나라에 가게 되어요. 하지만 에녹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늘나라로 갔어요. 하나님께서 에녹을 하늘나라로 데리고 올라가셨거든요. 왜 그러셨을까요? 에녹도 아벨처럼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었어요. 항상 하나님을 곁에 모시고 함께 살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의 사람 에녹을 기뻐하셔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가게 하신 거예요. 아벨도 에녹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구원을 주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믿음을 크게 기뻐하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살아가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지으셨다는 말씀을 믿어요. 그래서 하늘을 보고 꽃과 나무를 볼 때, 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 라고 감탄해요. 이 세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우리가 눈으로 그것을 보지는 않았지만 성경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라는 걸 믿어요. 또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는 말씀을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두 귀로 하나님의 목소리를 직접 듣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한다고 말하시는 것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직접 두 눈으로 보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어요. 하나님이 나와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해주신다는 약속이 이루어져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라는 상이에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반드시 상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아벨처럼 에녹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매일매일 순종하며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가 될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가 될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아가요. 나아가요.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요. 구원이라는 상을 받고 싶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살도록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